안나푸르나 South, 힌두 칠리, 안나푸르나 3, 여기 작은 게 간드라바 칠리, 마차푸차레.
Bye bye.
Yes, thank you.
Thank you.
나 진짜 하나 안 먹어.
너도 안 먹어?
안녕하세요.
2일차예요.
2일차 출발합니다.
소감이 어떠신가요?
약간 허리가 아파요. 가방이 좀 무거웠나 봐요. 제가 안나푸르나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게 바로 안나푸르나예요. 안나푸르나 South. 아직 안나푸르나 정상봉은 아니고 안나푸르나 남쪽 봉우리를 보고 계십니다. 어디 가셨죠? 들어와 들어와. 지금 저희 높이가 이 정도예요. 저기 오늘 저 밑으로 내려갔다가 다시 올라와야 돼요. 힘들겠죠? 살아서 3일차에 뵙겠습니다. 그럼 출발! 출발!
Karame. Karmay.
小张，你帮我拍一下他们，拍一下。
때릴라 그러니까 그 도박장 주인이 딱 나오더니, 야, 이제 정마담 기술자야 막 이래. 정마담 유명해. 김혜수가 정마담 기술자야 막 이래.
응, 응.
그러니까 그 때릴라던 놈이, 뭐야 너 정마담 코 푸는 놈이요? 겸손하게 살아야 돼? 딱 이렇게 해. 그때 이제 그 조승우가 그 얘기를 하지. 항상 그렇게 사세요. 겸손하게. 이렇게 딱 하는 그 장면이지.
그랬어?
이거 말 타고 넘는 상품도 있을 것 같긴 하다. 신라면을 먹습니다. 히말라야에서 먹는 신라면의 맛은 어떻습니까?
맛있어요!
예. 한 30분 같이 왔지 그러면.
Hello.
따라와 진짜.
갑시다 가이드님. 이렇게 거리 유지하고 먼저 가요 막. 그리고 가서 기다려. 우리 올 때까지. 봐봐, 가다가 딱 선다. 우리를 봐. 언제 오나. 딱 가면 또 앞장서고. <laughs> 가이드님이 우리 길 한번 알려줬어요. 길 잃었을 때. 진짜 가이드야.
왔는데 문 앞에서도 가이드를 하고 계세요.
가이드님 여기까지 따라왔어.
역시 진정한 가이드님, 진정한 면모를 보여주고 계십니다. 파이팅! 사랑해요. 끝까지 같이 가요.
자, 3일차 출발하겠습니다. 머리가 말이 아니죠. 어젯밤에 감아서 그래요. 여기는 뱀부고 오늘은 데우랄리까지 가는 날이고요. 한 600m 정도 산을 오를 것 같아요. 근데 지금 거의 처음부터 같은 곳에서 자고 막 그런 어느 나라인지 모르겠는데 그런 팀이 있어서 그쪽 가이드랑 좀 친해져서 그분 <laughs> 덕분에 길을 잃을 때마다 저희를 도와주고 있습니다. 어제 만났던 저희 가이드님은 어디 가셨는지 잘 모르겠고요. <laughs> 여기까지 같이 오긴 왔어요, 올 때는. 근데
뱀부까지 오는 가이드.
저희 밥 먹을 때 어디로 가셨어. 이제 없어요. 주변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는 좀 낮은 협곡 사이라서 높은 봉우리가 잘 보이지 않아요. 이렇게 이쪽에 마차푸차레가 살짝 보이긴 합니다. 이쪽에 왼쪽에.
살짝 보이긴 하고 다른 봉우리가 보이지 않아요. 그쵸? 어쨌든 출발하겠습니다. 오늘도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물살이 장난이 아니야. 안녕하세요. 저희가 앞으로 올라갈 계단이에요. 저희 오늘 한 5시간 정도 걸었네요. 여기는 3000m 정도 되고 앞으로 한 200m 정도 더 올라가야 됩니다. 저희가 이제 구름 속에 있어요. 여기 보시면 보이시죠? 구름. <laughs> 구름 속에 있어요. 저희 여기 다 구름밖에 안 보이고 여기 너무 멋있습니다. 장난 아니에요. 멘트 한마디? <laughs> 열심히 올라가겠습니다.
찍고 있네.
몰랐어.
여러분, 대자연입니다.
와, 3200m 왔어요.
네, 여기 3200m 고지고요. 아, 이거 어떻게 보여드려야 될지 모르겠는데. 어우, 이게 거의 꼭대기 다 왔죠. 근데 <coughs> 여기서 안나푸르나가 보이진 않아요. 보이진 않아요. 더 올라가야지 보일 것 같고, 여기는 그 낮은 봉우리들만 보이는데 거의 구름에 쌓여 있어요. 봉우리들이 다 구름에 쌓여 있고, 오히려 아까 찍을 때보다 올라오니까 더 구름이 조금 더 옅어진 것 같은 느낌은 들어요.
위로 올라.
네, 구름 위로 올라온 것 같은 느낌도 들고 아주 멋있습니다. 그저 대자연이에요. 이렇게? <laughs> 대자연입니다.
자연.
멋있어요. 보여요? 구름이 밀려오고 있습니다. 연기 아니에요. 그러니까 연기가 아니고 지금 구름이 밀려오고 있어요. 여기는 금세 어두워졌고 구름이 밀려와서 여기 지금 추워지고 있습니다. 불과 5분 사이에. 이건 여기도 안 보이겠죠? 아, 너무 신비로워요. 아, 다시 왔습니다. 양말 뭐지 이거? 지금 4시고요. 지금 4시고 아까 촬영한 시간에 비해서 한 20분 정도 지났어요. 전체가 다 이제 구름입니다. 위에도 구름, 앞에도 구름, 그저 구름이에요. 이제 더 이상 산에 올라갈 수 없을 것 같아요. 오늘은.
아주 잘 먹네.
고산병 어디 갔나요? 살쪄서 내려가겠는데? 식욕이 돋아요. 너무 맛있어. 역시 브로드비는 와사비.
이것은 구름입니다. 점심때 저희 머리 위에 있던 구름이에요. 지금 저희는 구름 위에 있습니다. 아? 구름 속에 있습니다.